시작. 네, 스트리밍이 되어 있어가지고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여기 왔어요. 설명 좀 해주세요, 이거. 짠, 네. 네. 제 설명 좀 해주세요.
여기 행정대학원 시민정책대학에서 왔습니다.
네, 여기 서울대학교. 네.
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강의실이고요.
네, 두 번째 수업으로 알고 있어요.
두 번째 수업으로 재정정보와 행정.
네.
오늘 이 챕터를 공부할 예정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김봉한 교수님이시네요. 아, 기대됩니다.
네, 좋아요. 오늘 저희가 앞자리에 앉은 이유가 있어요.
아, 뒤에 명상 자리가 다 뺏겼어요.
맞죠?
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뒷자리를 사수하셔가지고 저희 앞자리 왔습니다.
네.
좋네요, 앞자리.
그래서 오늘 강제 열공을 해서 테스트를 한 후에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퀴즈.
네, 이따가. 있죠. 당연히 있습니다.
어떤 걸 주시고 갑자기 또 불타오르는 누구야?
네. 그래서 이따가 퀴즈 잘 푸신 분한테 커피나 또 다른 이모티콘을 네네 <laughs> 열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퀴즈. 우리 둘 상대로 열공할 거예요.
네, 화이팅! 화이팅! 저희 열공하고요. 이따 퀴즈 내드릴게요. 빠잉! 인사하세요. 빠잉빠잉. 좋아요.
아, 네.